안녕하세요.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. 자, 월요일까지 연휴가 이어지다 보니까 좀 여유로운 하루를 보냈습니다. 미국 시장 열리고 나서 제가 오늘 낮 동안 준비했던 그런 내용과 장이 시작할 때 분위기를 좀 맞춰보면서 방송을 하려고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방송을 미리 준비를 해놨었어요. 그래서 9월, 10월 통틀어서 가장 기대되는 한 주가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렀고, 막상 또 10시 반에 장을 시작했습니다. 지금 보면 10시, 10시 반 조금 더 지난 시간인데 지금 11시 7분이네요. 어쨌든 0.4%까지 올라있는 상황이고, 장 시작하자마자 이제 좀 치솟아 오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시장입니다. 어쨌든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이 계속 들었고, 코스피로 따지면은 거의 저점 부근에 있는 지수가 매력도를 더 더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행복 회로를 돌릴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어쨌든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한 주고요. S&P도 아주 힘든 시점에서 바닥을 잘 다지면서 반등해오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 갭차가 좀 나긴 하지만 어쨌든 코스피가 잘 따라가 줄 것 같다라는 생각과 그런 시그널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. 나스닥 역시 지금 비슷한 흐름으로 반등했고 좀 더 큰 폭으로 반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최근 들어서 흐름이 이제 미국 시장하고 한국 시장이 약간 좀 싱크가 안 맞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지만, 어쨌든 코스피도 바닥에서 잘 다져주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기대가 되는 한 주라고 생각합니다. 대형주건, 소형주건, 중형주건, 그리고 증시 테마주건, 아니면 또 전기나 배터리, 그 다음에 수소, 자동차, OTT 관련 엔터주, 좀 사고 싶은 종목들이 너무 많아서 문제일 정도로 시장 분위기가 <laughs> 잘 버텨오신 분들한테는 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. 유럽 시장은 0.3% 정도 하락하면서 약간 주춤한 모습인데요. 어쨌든 달러가 지금 어느 정도 상승세에서 약간 멈춘 다음에 저항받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라는 게 개인적으로 좀 다행이다 생각합니다. 원달러도 1195원까지 찍고 이제 아마 내일은 조금 밀릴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요. 개인적으로 1200원만 안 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1190원은 어쨌든 몇 번 갔다 온 시점이긴 하지만 한 번도 가지 않은 1200원 되면 트리거가 작용하면서 1200원을 강하게 돌파하게 되면 또 외국인 매물이 많이 쏟아져 나오면서 또 증시에 또 악순환 역할을 또 할 수 있다 보니까 1200원만 안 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달러 한 번씩 켜보시고 1200원이 넘었다면 또 시장에 또 다른 변화가 있을 거니까 주식이 갑자기 급락한다. 그럼 달러 한번 보시면 외국인들이 또 팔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코스피가 2950에서 다행히 패닉 셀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이게 딱 그거죠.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개인적으로 3일째는 반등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거든요. 개인들이 신용 물량으로 샀던 것들이 급락 이후에 반대매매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그 물량 받아서 시장이 반등하는 듯한 그런 그 역사적인 경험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딱 그 모양새입니다. 그래서 살짝 올라가는 이런 추세가 요새 들어서는 뭐 또 올라갔다가 빠지는 그런 경향이 있지만 빠지더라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시장에 무서워하지 마시고 들어가는 게 이런 시장에서 여기 고점에서 무서워하지 않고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. 그래서 잘 버텨온 만큼 또 좋은 결과가 이번 주에 안 오르면 다음 주에 오르겠지라는 생각으로 조금 더 여유 있게 보시면 분명히 멘탈 잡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. 어떤 종목도 이렇게 오르는 종목은 뭐 잡주, 테마주 아니면 뭐 어떤 흡수합병, 무증 아니고서야 나오기 힘든 차트거든요. 어떤 차트든지 간에 이런 곡선을 그리면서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고 여유 있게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10월부터 이렇게 쭉 흐름을 좀 보면 일단은 결국에는 통화 정책이 시한부라는 거는 기정사실화 됐습니다. 금리를 연내에 두 번 혹은 연초까지 뭐 두 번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결국에는 올해가 가기 전에 한 번은 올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기저에 깔고 일부 조정에 대한 시각이 좀 필요하다. 그래서 전통적인 대형주도 좋지만 지금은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증시가 낮기 때문에, 낮은 수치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조정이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두시고, 단기적으로 지금 OTT나 콘텐츠, 엔터 관련된 업종들이 부각된다고 판단을 했었고 지금 계속해서 관련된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CJENM 전량 매도하면서 다른 종목으로 좀 갈아탈 거고요. 삼성전자 실적 나왔었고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통이 있고 18일 디폴트는 일단 연기될 것 같습니다. 20일날 베이지북이 있고요.
지난 금요일날 시장은 6천억 기관이 매수했지만 어쨌든 예산안 증액 실패 시 디폴트 우려가 있다라고 했는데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절대로 미국이 자국을 디폴트로 몰고 갈 일은 없다고 봅니다. 단언코 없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이번 주에 어쨌든 기폭제 역할로 이런 부분 이슈가 해결되면서 좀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코스피가 반등하고 있는 듯한 모습, 저점을 확인했다는 게 커요. 저점 확인하면서 미국이 안 밀려주면 이게 저점으로 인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단기 반등이 결국 200일선까지, 200일선 저항으로 봤을 때 3100선까지 유효하다. 인터넷 플랫폼 계속 말씀드리죠. NC의 OTT, IT 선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오늘 시장을 좀 정리해본 결과 좀 지난 우리 3일 동안 쉬는 동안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운명의 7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18일까지인데 일단은 이번 주, 다음 주 초까지 3000선, 3100선까지는 올라와줘야 일단 제 예측이 좀 맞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부채 한도 상향 조정에는 합의를 했습니다. 12월 3일까지요. 원래 10월 18일까지였는데 상원에서 가결된 부분이 있고 이제 12일 날 하원에서 투표 예정이다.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민주당이 하원의 과반 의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원에서만 가결되면 하원에서는 민주당이 바이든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부채 한도 상향에 반대할 리가 없다라고 봤을 때 안정적으로 부채 한도 상향 조정에 합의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근데 물론 또 시한부예요. 12월 3일까지 또 다시 협상에 관해 논의해야 되지만 일단 당장에 불안한 심리를 극복하는 데는 많이 도움이 될 것이다. 시장을 충격으로 몰아갔던 미국 디폴트 문제가 해결되면서 결국에는 어떤 종목이 더 빨리 치고 올라오느냐에 대한 좀 내용을 봐야 되겠죠. 코스피로 넘어오면 삼성전자는 예상 실적에 부합했습니다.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했는데 글쎄요, 3분기 실적은 좀 쉽지 않겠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. 코스피가 2950 등락 반복했던 부분이 있었고 외국인과 기관은 순매도 했습니다. 개인만 순매수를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내일 당장 혹은 아니더라도 주 후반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크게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예상됩니다. 지난주에 뚜렷한 매수 주체나 강세 업종 없이 약세 흐름을 보였었고요. 달러 강세에 따른 원자재 가격 안정세. 달러가 일단 급등하면서 옛날에는 달러가 쌀 때는 많은 가격을 주고 원유나 석탄을 샀었어야 되지만 지금 달러가 가치가 높기 때문에 조금만 줘도 원자재를 살 수 있어서 원자재 가격이 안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철, 현대제철 같은 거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.
종목인데요. 삼성 SDI가 200일선을 이탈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더 치고 올라올 가능성이 크고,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 지금 대세는 어쨌든 전기차입니다. 전기차 관련된 배터리가 가장 중요하고요. 그래서 SDI 같이 200일선 밀려있는 종목들은 큰 금액을 투자하기에는 아주 좋은 또 기회가 될 수 있죠. 그래서 SDI 같은 거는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롯데정밀화학도 추천드리고 잘 먹고 나왔는데 다시 좀 밀려 있습니다. 수소 관련된 테마주도 향후 뭐 한 5년, 10년 더 이상의 먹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새롭게 신규 사업 분야 추가하는 종목들에 있어서는 아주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안정적인 종목들로 포트를 꾸려 가시거나 저처럼 좀 공격적으로 투자하실 거면은 내일 아침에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종목 남겨드릴 테니까 톡 멤버십이나 VIP 멤버십 여러분들은 종목 기다리시면 제가 따로 카톡 그리고 커뮤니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런 종목들은 제 스타일을 아시거나 좀 같이 오실 분이 샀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메일로 항의받고 하는 거 너무 힘들어서 안정적으로 하실 분들은 요거 두 개, 그리고 좀 공격적으로 저처럼 <laughs> 뭐 아니면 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짜잘하게 하지 말고 좀 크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크게 이룰 수도 있죠. 아무튼 내일 아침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시장을 보면 진짜 힘들었다라는 게 한눈에 보여집니다. 바이오 쪽이 좀 강세를 보였긴 하지만 이쪽은 잘 안 보는 종목들, 쪽은 많이 보는 종목들인데 전기전자 업종에 8천억 매도하면서 시장이 힘들 수밖에 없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SDI 같은 거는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, 서비스 업종 많이 올라올 것 같다. 이번 주에 상대적으로 낙폭이 컸던 종목들이 반응도 크겠죠. 그래서 힘들었던 부분들 잘 섞어가면서 반등할 수 있도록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CJENM도 일단 지난주 최대 수혜주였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SKC 물린 거 힘들었는데 이런 또 지금이야 OTT가 막 갑자기 부각됐지만 우리 조금 더 미리 봤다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도. 그래서 이제 CJENM 같은 경우는 잘 팔고 나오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 그리고 제이콘텐트리는 조금 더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. 지금 워낙 이 콘텐츠 시장이 뜨겁고 핫하고 또 워낙 이슈다 보니까 잘 몰라요. 다른 것들은 제가 뭐 산타클로스 스튜디오인가 하여튼 그런 종목들은 잘 몰라서 제가 못하지만, 혹시 쇼박스나 뭐 키이스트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이런 엔터 관련된 종목은 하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스튜디오 드래곤이 있고요. 제이콘텐트리는 먹고 팔았는데 더 많이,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. 제가 49,800원에 팔았는데 어딘가요? 여기네요. 근데 뭐 그거보다도 한 20% 더 올랐으니 참.
10%, 15%, 20% 더 올랐으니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. 근데 저 개인적으로 하나씩 다 맛보고 있기 때문에 CJ도 그렇고 스튜디오 들고 있고 제이콘텐츠를 먹고 나왔고, 아무튼 이런 거 이 세 개 외에도 관심 있는 또 여러분들이 주력으로 보고 있는 어떤 그 컨텐츠의 제작사나 뭐 이런 관련된 부분들이 있으면 에이스토리도 있죠. 뮤직 스튜디오도 있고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포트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들이 지금 말씀드린 한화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엮어 놓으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섹터별로 엮어 놓으면은 나중에 하나씩 치고 올라올 때 팔고 또 다른 거 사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대한항공도 있어야 되고요. 대한항공도 지금 이번 연휴 때도 보시다시피 또 해외여행이나 국내 여행이나 뭐 엄청 많이 다니고 이런 것들이 또 올라올 때는 무섭게 올라옵니다. 그래서 조금 시간 걸리더라도 결국에는 더 큰 수익 가져오는 것들이 이런 종목이니까 또 너무 대형주로 안정적으로만 하지 마시고 이런 것도 공포에 사서 보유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잘 먹었었는데 또 급락해서 시간이 또 걸릴 수도 있어요. 자, 물 한 모금 마시고 SK케미칼 얘기 좀 해볼게요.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증 나오고 한 주당 0.5주, 그리고 배당도 30% 증가한다고 하면서 시장이 이렇게 환호할 줄 알았는데 왜 안 오르나요 하시는 분들 많았습니다. 제가 금요일날 진짜 토하는 줄 알았어요. 이 전화 받는다고. SK케미칼은 아시겠지만 제 주력 종목이었고, 이게 좀 주춤하다가 무증 나오면서 폭등할 것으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폭등 안 했거든요. 폭등하다가 오히려 빠졌죠. 뒤늦게 사신 분들은 물렸을 수도 있고요. 근데 보면 이게 여러분들 위메이드를 제가 갖고 왔어요. 이게 보면 권리락하고 무증 이후에 급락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보통 보면 한 달은 본다고, 한 달은 간다고 봅니다. 무증이라는 게 결국에는 회사가 돈을 이만큼 벌어가지고 자본 잉여금을 쌓아놓잖아요. 이익잉여금을 쌓아놔요. 그러면 이익잉여금을 보통 배당에 씁니다. 그러면은 관련된 대주주들이 다 이 오너 일가이기 때문에 배당 나오는 거 지네들이 다 가져가고, 회사는 뭐 당연히 번 거를 가져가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정당성이 있는 배당을 가져가는 셈이죠. 왜냐하면 투자를 많이 했던 주주니까. 근데 이 배당에 이 대주주한테 배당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자본잉여금을, 이익잉여금을 갖다가 자본금에 다시 얹혀 놓는 거죠. 자본이라는 건 자본금, 뭐 이익잉여금, 자본잉여금 뭐 쭉쭉쭉 있죠. 자본준비금도 있고요. 근데 결국엔 이 자본이라는 항목에 여러 가지 항목들, 배당으로 나갈 수도 있는 항목들을 다시 자본금을 자본에 환원시키면서 주주들한테 자본금 늘리려면 주식은 발행해야 되니까, 그래서 주식을 오히려 주주들한테 주면서 배당을 하지 않고 더 좋은 사업 목적 혹은 주주들한테 환원한다, 이런 회사의 무상증자 이슈는 주식시장의 가장 큰 호재로 여겨지거든요. 근데 뭐 급등할 수도 있겠죠. 근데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워낙 크다 보니까 한 번에 상은 못 치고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좀 올라갈 거예요. 한 달 정도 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던져놨던 거 적어놓긴 하거든요. 30만원이었던 지금 주가가 한 달 뒤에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얼마나 좋나요? 그리고 바닥도 잘 120선에 다져져 있고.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돈만 많다면 각 종목에 한 2억씩 담아놓고 싶습니다. 10억이 있다고 하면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. 그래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지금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다른 종목을 일단 더 볼 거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분량만큼만 가지고 계시면 되고, 혹시 추가로 하실 분들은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왜냐면 샀던 종목들 가지고 있는 거랑 또 추가로 따라 들어오는 거랑 좀 달라요, 느낌이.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좀 더 지켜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팔지 마시고 좀 한 달 동안 지켜보세요. 애징 SKC 저도 7천만원 들어간 다음에 대주로 실컷 벌어놓고 여기서 좀 까먹었어요. 한 1,000 얼마 까먹었습니다. 근데 121선 잘 지켜주고 있으니까 일단 좀 시간이 걸리고 이런 게 좀 아쉬워요. 사고 싶은 종목들이 너무 많지만 이걸 여러분들 팔 수 있겠습니까? 이게 못 팔아놓고 여기서 판다는 거 좀 이해가 안 돼요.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고 후회되지만 일단 SKC도 홀딩하는 걸로. 다른 것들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이거 팔고 이거 산다고 해서 뭐 이런 게 오르는 보장은 없습니다. 위메이드긴 하지만. 롯데정밀화학도 잘 사서 잘 먹고 더 올랐고 또 잘 팔았고 더 올랐고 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10만원 갔던 종목들 더 올라가는 경향 많은데 이건 못 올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87,000원이면 매력 있는 수소 테마주입니다. 그래서 롯데정밀화학도 갖고 싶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쭉 보시고 개인적으로 판단하시고 톡 멤버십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의견 주시면 저랑 같이 의견 나누면서 이렇게 뭐 고르는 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SKC 또 나왔네. 삼성 SDI 200일선 밑으로 이탈해 있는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아까 지수랑 비슷하죠. 지수 급락하면서 반등하는 모습이고 200일선 저항 뚫고 올라가면 다시 지지가 될 수 있는 좋은 차트 모양 나타내고 있습니다. 큰돈 담기에는 이런 종목이 아주 우량해요. 그래서 일부러 이런 거 사시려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아요. 더 떨어져야지 하면서 막 이런 식으로 <laughs> 기다리시는 분들. 아주 좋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증시가 출렁이면 저희 같은 증권맨들은 사실 수수료 수익이 많이 늘어나는 편이기도 해요. 그래서 얼마나 사기 좋습니까? 팔기도 좋고.
이제 말 한마디 하면은 금방금방 큰 돈을 움직일 수 있는데 이제 부담스러우니까 좀 액션 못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근데 이럴 때 사야 되는 것 같습니다, 주식은. 자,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고요. 일단 시장이 흐름 자체가 되게 긍정적으로 보입니다. 더 무너진다고 하면 뭐 그때에서 좀 더 액션을 취하면서 바꿔야 되겠지만 지금으로서는 거의 바닥권이다. 그리고 또 마침 사고 싶었던 종목들도 낮은 국면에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고 예상합니다. 자, 이번 주 톡 멤버십은 10월 15일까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톡 멤버십 관심이 있거나 연장하실 분들 주 후반까지 좀 보시면서 저한테 메일이나 또 멤버십 하시는 분들은 카톡 주시면 연장 혹은 이제 비연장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좀 긍정적인 분위기를 전달해 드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잘 안 되면 다음 주에 오르겠지라는 생각으로 제 말이 100% 맞는 건 아니니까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좀 편하게 주식 보시는 10월 둘째 주, 셋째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요. 저도 좋은 에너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